아예 넘보는 사람도 없습니다. 정말 최고예요.
자, 얼마 전 휴가를 갔다 온 우리 홍진영 씨.
네, 노래면 노래, 예능이면 예능, 네, 몸매면 몸매, 최고예요. 네, 알아서 저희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왼쪽, 네, 아, 최고예요.
자, 뒷모습까지 보여주고 계십니다.
너무 편하네요, 저희가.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오른쪽, 오른쪽. 아, 좋아요.
어, 정면도 그렇지만 옆모습, 뒷모습 어디 하나 빼놓을 수 없는 우리 홍진영 씨. 네, 아니 휴가 가서 그렇게 잘 쉬다 오셨어요?
네네.
오늘 왜 이렇게 흥이 넘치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컨디션이 너무 좋네요.
<laughs>
<laughs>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네, 오늘
네,
네.
소리바다 어워즈 참석하신 소감 한마디.
일단 또 이렇게 또 핫한 또 이렇게 소리바다 어워즈에서 또 초청받아서 너무 기분 좋고 오늘 또 초청받은 만큼 또 신명나는 무대 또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네. 아, 네.
네.
아, 정말 소리바다 어워즈가 대단하지만 홍진영 씨가 와서 더, 더 대단해졌습니다.
거의 뭐 그러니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천십팔 년도는 스케줄이 꽉 차 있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소리바다 어워즈를
아,
네네.
참석을 해주셨어요.
<laughs> 네.
네. 정말 오늘 본무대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네,
아, 뭐 식상하실 수도 있지만 <laughs> 식상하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흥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네. 안 식상해요. 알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이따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최고네요. 최고. 들어갈 때까지.